네, 안녕하세요. 형복이간다의 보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홍성에 한 삼만 평 정도의 어, 준계곡형 저수지를 나와봤습니다. 어, 이곳은 Y자 아, 형식의 저수지인데요. 어, Y자형의 저수지라 그런지 물 세입구가 어, 좀 상당히 많은 것으로 어, 지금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재작년에 어, 육자 배스가 나오면서 어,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각광을 받는 어, 곳인데요. 지금 이곳이 보이는 곳이 제가 오늘 어, 해야 될 곳입니다. 낚시를. 어, 근데 육초가 어, 상당히 많거든요. 어, 아, 그래도 어, 포인트가 너무 좋죠. 어, 이곳에 배를 한번 편성해 보겠습니다. 어, 네. 어, 총 아홉 대 낚싯대 편성을 했습니다. 어, 원래 하려던 곳에서 지금 바닥 상태가 육초로 가득 차서요. 어, 어려울 듯 싶어서 과감하게 중류권 쪽으로 지금 다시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어, 지금 상류권 쪽에 많은 조사님들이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어, 뭐 지금 이 저수지는요, 어, 만수 때 아니면 저 상류 포인트에 앉을 수 없다고 그러네요. 배수가 진행이 되면 어, 물이 많이 빠져서 어, 그래서 지금 이 저수지는 어, 요맘때 만수상태 때 어, 저 상류 포인트가 어, 아주 좀 A급 포인트라고 지금 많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이쪽은 한 수심이 한 삼 미터, 어, 삼 미터 상당히 깊은 곳인데요. 어, 지금 반대편 쪽에 지금 추모공원이 올라가는 그 길에 아주 벚꽃나무가 멋들어지게 지금 펴 있습니다. 어, 과감하게 지금 중류권 쪽으로 내려앉았는데, 어, 과연 붕어의 입질이 이곳에서도 있을지 한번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보이십니까 저? 여기 지금 저 추워서 불을 놓은 건지 아니면 저기 포인트를 만들어서 일부러 포인트를 만들려고 저기 갈 때거든요. 저기 불을 일부러 놓고 지금 뭐 하시는 건지를 모르겠네. 아유 참 진짜.
어, 반대편에 어, 펜션에 불이 켜졌습니다. 어, 너무 밝은데요. 아무래도 어, 저 펜션에 불이 꺼져야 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어, 아유, 이제 반대편 펜션에 불이 꺼졌네요. 아, 펜션에 불이 꺼지니까 또 씨, 동네에 또 개가 짖어대고 환장하겠네. 야, 어, 네. 어, 뭐 입질이 거의 지금 없네요. 어, 지금이 새벽 한 세 시거든요. 어, 새벽에 어, 수심이 깊은 쪽에서 좀 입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금 새벽에 승부수를 띄웠는데 아, 뭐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한번 입질 오고 나서 아무래도 일찍 잠을 청하고 어, 내일 아침장을 어, 보는 게 어, 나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 자동방이 세 마리입니다. 자동방. 어, 지금 입질 옵니다. 지금 입질 와요. 네, 네, 왔습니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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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야, 야. 그렇지. 아, 참. 배스, 배스. 아, 진짜. 배스가 지금 낚싯대 하나로, 아, 참. 아, 배스가, 씨.
네, 오늘 어, 한 여덟 치, 하나가 여덟, 대부분 다 여덟 치에서 다섯 치, 여섯 치네요. 아, 옥수수에 올라왔고요. 아, 이걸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가서 잘 살아. 잘 살아. 가, 가, 가. 옳지. 옳지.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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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기로 들어가면 못 들어가잖아. 예. 아니, 거기로 가면 너 못 나간다고. 아이, 참. 그래, 가. 일로 가. 들어가, 나가. 그렇지. 가라, 잘 살아. 가라. 가라.
네, 오늘은요, 어, 음, 홍성의 삼만 평 정도의 중계곡형 저수지, 어, 봉제 저수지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이곳은 조사님들이 워낙 많이 알고 계신 곳이라요. 어, 그리고 또 엄청난 배스터이기도 하죠. 근데 배스터가 무색할 만큼, 음, 붕어 크기가 한 여덟 치, 일곱 치 수준이었습니다. 어, 육안으로 큰, 어, 월척 이상급의, 어, 붕어들을 많이 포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어, 일곱 치, 여덟 치 여섯 수를 오늘 좀 했네요. 어, 매번 주말 나오면서, 어, 많은 기대와 설렘과 함께, 어, 지금 나오는데, 어, 똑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낚시꾼들의, 어, 낚시꾼들은 철수할 때 이 아쉬운 마음을 또 다음 출조 때 그 열정을 또 불태우리라 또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은 지금 비가 계속 지금 빗방울이 굵어지는데요. 어, 이쯤에서, 어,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어, 좋은 곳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